이 차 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생겼대. 그러면 얘 모양을 잘 보면 얘가 뾰족이고 여기가 이렇게 모아졌지. 그러면 얘를 얘를 앞에서 A 참고하고 요 해를 참고해서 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앞에 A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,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는 작다. 이렇게 모아줘야 되는 거지. 그리고 A는 양수임이 여야 됩니다. 양수임에 틀림이 없습니다. 양수여야지 요렇게 모아지고 요렇게 나오는 거지. 그치? 양수일 때 전제해서 하는 거야. 그래서 얘를 이제 전개해 줍니다. A x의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 모으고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 에이. 자, 여기 이제 위에 있는 식과 똑같아야 되는 거니까 위에 있는 식과 비교를 해주니 여기 삼분의 일 에이가 플러스 이여야 되겠지, 그치? 따라서 삼분의 일 에이가 플러스 이는 에이가 육이 됩니다. 육을 넣고 다시 식을 정리해 줄게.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을 넣어주니까 팔 엑스 플러스 이. 그러면 A는 육이 되는 거고 B는 마이너스 팔이 되는 거죠. 그래서 bx 플러스 a가 영보다 크다. 즉 b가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육이 영보다 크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A, 육, 이 맞고, 자, 마이너스 팔 엑스가 마이너스 육, x가 사분의 삼보다는 작다. 이렇게 정답이 나오겠습니다.